칭찬도 기술. 자녀를 성장시키는 칭찬의 비밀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칭찬도 기술이라는 주제로 우리 아이를 진정으로 성장시키는 칭찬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칭찬은 아이에게 큰 힘이 되지만 어떻게 칭찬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첫째, 구체적으로 칭찬하세요. 정말 잘했어 라는 막연한 칭찬 대신 무엇을 잘했는지 구체적으로 칭찬해주세요. 예를 들어 아이가 그림을 그렸다면 색깔을 정말 아름답게 칠했구나 라고 말해주고 블록을 쌓았다면 이 블록을 여기에 놓으니 균형이 잘 잡히네 라고 칭찬하는 겁니다. 구체적인 칭찬은 아이가 자신의 어떤 행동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는지 정확히 알게 해주고 그 행동을 다시 하고 싶게 만듭니다. 둘째, 결과가 아닌 과정을 칭찬하세요. 이번 시험에서 백 점을 맞았네, 역시 똑똑해 라는 칭찬은 자칫 아이를 결과에만 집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대신 이번 시험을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구나. 그 노력이 좋은 결과를 만들었네 라고 노력과 과정을 칭찬해주세요. 과정을 칭찬받은 아이는 실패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노력하면 해낼 수 있다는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지게 됩니다. 셋째, 진심을 담아 칭찬하세요. 아이들은 부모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압니다. 억지로 하는 칭찬은 아이에게 오히려 불신을 줄 수 있습니다. 아이가 정말 잘한 점을 발견했을 때 눈을 마주치고 따뜻한 미소와 함께 진심을 담아 칭찬해주세요. 엄마는 내가 이렇게 해줘서 정말 기뻐 라는 말처럼 별표 별표 부모의 기쁜 감정을 함께 표현 별표 별표하면 아이는 자신이 부모에게 얼마나 큰 행복을 주는지 느끼게 됩니다. 넷째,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마세요. 내 친구는 벌써 글을 쓰던데 너도 해볼까? 라는 비교는 아이의 자존감을 무너뜨립니다. 아이는 부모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에 좌절하거나 반항할 수 있습니다. 칭찬은 오직 아이 자신의 과거와 현재를 비교해야 합니다. 지난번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정리했네 처럼 아이 스스로의 성장을 칭찬해주세요. 아이는 부모의 인정을 통해 스스로의 페이스대로 성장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칭찬은 기술입니다. 이 기술을 배우고 활용할 때 칭찬은 아이의 잠재력을 깨우고 미래를 빛내는 진정한 보물이 될 것입니다. 오늘부터 이 네 가지 비밀을 기억하며 우리 아이에게 마법 같은 칭찬을 건네주세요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